하나, 둘.
하나, 둘, 셋. 안녕하세요. 프로아마 P입니다.
저희는 오늘 밀리 3주년을 맞아 무료 가챠 1회 포함 총 90연차를 돌려보려고 합니다. 이번 패스돌은 토모카, 마츠리, 미아예요.
아, 얼른 보자, 얼른 봐.
아, 예쁘다. 한번 가챠 돌리기 전에 옷 시착해본 모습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이번에 좀 여름 저격해가지고 이런 옷으로 나온 것 같은데 귀엽다고 생각해.
오, 귀엽. 응.
그 다음에 토모카. 잘 어울려. 일단 개인적으로 제일 갖고 싶은 게 미아. 미아 옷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미아 카드가 두 개나 있지만 이번에도 미아를 목표로 하고 총 90연차 돌려볼게요.
맞아. 응, 원래도 미아 좋아하잖아.
당연하지.
<laughs>
너무 떨려.
아, 떨려.
아, 떨려. 심호흡 한번 하고 제 주엘 아닌 무료 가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발. 진짜, 진짜 중복만 나오지 말아라.
아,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제발 최고의 안장, 최고의 안장. 오, 떴어!
오!
뭐가 떴어!
뭐야. <laughs>
아, 보냐고!
뭐야.
아.
역시 처음부터 나올 리가 없지.
아니, 처음에 나와줘야지. 나 갑자기 너무 시무룩해져.
아, 아니야. 어차피 이거 무료였잖아.
첫 단추가 안 좋아.
아니야, 이제 잘하면.
잠깐만, 이 부정 탔어, 부정 탔어.
아.
나가봐, 다시 들어가. 이게 진짜 은근 흐름이 있단 말이야. 자, 이제 진짜 제 주얼 2만 개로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제발, 미아야, 나와줘. 아!
제발.
이거 어떻게 모은 건데? 아! 가자!
아! 돌렸어.
아, 이번에 또 좋은 표정 나왔는데.
과연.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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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노란 나비 그만 나와. 어떡해. 이것도 다시 켜야 되나?
나가, 나가.
아, 심지어 다중복이야.
아.
아, 막죠.
아니, 두 배인데 진짜 안 나오면 어떡하지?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
아니야.
다시 가보자. 손끝 떨려. 손끝 떨려.
<laughs> 같이 눌러줘.
<laughs> 뭐야? 같이 누르자.
아, 진짜.
모두의 힘을 모아. 모두의 힘을 모아 손가락에 집중하는 거야.
아, 모아, 기 모아, 기 모아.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즐거운 표정. 로딩, 로딩! 로딩 킹만 해, 킹만 해.
어어어.
왔다. 이건 왔다.
가자. 아!
이거 한 장, 한 장. 이거 패스, 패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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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누구야?
이거 전 일러스트가 기억이 안 난다.
누구야? 누구야?
마츠리? 아! <laughs>
とびきりキュートな衣装ありがとうなのです。みんなにもシュワシュワな夢をお届けなのです。
아, 한시름 놓였다.
야! 아, 뭘 한시름 돼요. 이제 시작이야.
<laughs> 축하해, 축하해.
나는 더 나왔으면 해.
<laughs>
욕심쟁이라고. 자, 이기서 모아서 여기서 바로 누르겠습니다.
어,
제발.
제발, 가자, 가자. 이번에도 같이 기 모을까?
그러네. 같이 눌러서 나네.
그치? 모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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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아.
가자.
하나, 둘, 셋! 아우. 응.
아!
아, 아이씨.
망했다. 아, 로딩도 없잖아.
아, 눌러.
아, 오씨. 아씨, 진짜 비참해.
에이.
아씨, 다 있는 거야. 나가. 우리 지금 3번밖에 안 남았어.
역시. 벌써?
응.
헐. 어.
아니다.
아니야, 다섯 번이.
아, 미안, 미안. 나 60년차 보고 헷갈려가지고. 아, 예전에 돌려놓은 거 있었지?
깜짝이야.
맞다, 맞다.
아, 더워.
아, 더워. <laughs> 자, 빨리, 빨리, 빨리 갈게요.
또 돌려, 돌려, 돌려. 어. 아, 아, 아,
아, 진짜 이러기 있어? 오늘 날이 아닌가 봐. 망했다. 진짜 하나만 나오는 거 너무하잖아.
아,
안 돼, 살려줘.
제발. 아, 제발.
아니, 진짜 이거 진짜 이 정도면 망한 편이거든?
당연하지.
눈물 난다.
아, 진짜.
하.
진짜 나와줘.
아, 언제 돌렸어?
아니, 로딩 긴데 왜 이게 안 나오냐고, 이 게이지 바가. 아, 빡쳐. 야, 큰일 났다.
아, 야, 몇 분 남았냐?
이거 진짜 망했다. 이거 흐름 탔다, 흐름 탔어.
야, 안 되겠다. 잠깐 나갔다 들어가자.
아, 재접속하고 올게요.
친구 잠깐 나갔다.
아, 진짜 이거 안 되겠다. 너무 큰일 났어. 완전 폭망이야, 폭망.
サードアニバーサリー 3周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약 내 3개월간의 노력들이.
아우, 떨려. 오. <laughs>
아, 노래 없잖아.
아, 뭐야.
잠깐만.
에이,
아니, 오늘 무슨 노란 나비는 아니야? 아, 진짜 너무 망했는데?
에라이.
진짜 폭망인데? 어?
진짜? 뭐야?
메구미 나왔다.
그래도 새 거 하나 나왔네.
와, 어떡해.
아,
저 이렇게까지 망한 거 처음이에요, 패스에.
남았으니까 할 수 있어. 잘 나올 거야.
틈새를 몰아서. 어, 최고 현장!
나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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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라.
로딩 갔어? 로딩 갔어?
엄청 길었어.
로딩 갔어? 아! 없는 건가? 패스는 아닌 거다, 일단.
빨리. 뭐야?
어, 이거 뭐지? 뭐야? 후카?
후가?
아, 맞네! 어떻게 머리만 곱슬머리 보고 맞췄지?
아! <laughs> 이 꽃을 딱 봐도 후카. 누가 봐도.
私は
아, 너무 좀 너덜너덜하네. 마지막 한 번 남았나? 어떡해.
아.
아, 이거 노란나비 개삘이야.
아니야, 그런 소리 하지 마.
알았어. 제발 한 번만 살려주세요.
아.
제발 미아 한 번만. 가자.
가자.
제발요. 최고 현장, 최고 현장, 최고 현장.
가능성 있어.
아, 이거 흐름 탔다, 흐름 탔다.
야, 됐다, 됐어.
어, 로딩 됐다, 로딩 됐다. 제발. 누구야?
누구야?
뭐지?
누구야?
몰라. 어떻게 이렇게 마지막에 나에게 와주다니.
素敵な衣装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シュワワーな感じが
역시
야,
とっても可愛いですな。
주인공은 마지막에 온다고.
너무 귀여워.
아.
아, 진짜 아찔했다.
아, 진짜해. 진짜.
진정하고. 아, 본전은 건진 건가?
그치, 그치.
모르겠어. 아직 그래도 제일 갖고 싶은 거 나왔으니까.
응.
자, 마츠리, 후가, 미야.
볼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해서 총 90연차 스아의 3장으로 아쉽지만 막을 내려야 될 것 같네요. 자, 이제 마무리 인사하자.
응.
그러면 프로 프로듀서가 되는 그날까지 함께해요.
그날까지 함께해요.
안녕!
안녕.